네, 안녕하세요. 두 번째 뵙겠습니다. 저희는 밴드 빈티지프랭키의 뮤직 딜리버리.
딜리버리.
네, 더 연습해오세요.
네네.
네.
딜리버리 연습해오시면 소심하게 했죠, 좀.
네네. 예.
네.
이래가지고 우리 노래 제대로 배달 못해요.
아, 그러니까요.
네.
에, 저희
딜리버리!
자, 아까 방송 끼기 전에 제가 살짝 우리 리나 씨 머리 요거 이제 똥머리냐 사과머리냐 질문했었어요. 근데 이게 뭐라고요?
똥머리요.
자, 그래서 제가 <laughs> 너무 그러니까 나 가끔 생각이 들거든. 왜 똥머리일까 하필이면?
똥처럼 돌돌 말려 있어서 똥처럼 얹어 있잖아요.
볏짚 같기도 해.
아니 이거 뱀머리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맞지.
응?
왜 하필이면 똥이야?
뭔가 되게 원시적으로 제일 생각나는 거 아니야? 똥이?
아, 그래서 그런가?
약간 애들도 막 똥 좋아하고 똥 얘기하면 되게 좋아하고
아, 너무, 너무 궁금하다. 누군가 이걸 시작했기 때문에 똥이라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그냥 딱 떠오르는 게 그때 그거였던 거죠.
그냥 이렇게 묶다 보니까 뱅뱅 이게 꼬거든요?
응. 그렇지, 그렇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꼬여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게 똥 모양을 연상을 시키지 않았을까?
음. 음. 그치.
네.
그게 공식적으로인 거예요, 그 명칭이? 보통 사람들은 똥머리라 그래요.
네, 다 그냥 똥머리라고 해요.
몰라요.
아.
표준 전가에 나와 있는지 모르겠어.
그러게, 거긴 안 나왔을까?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니요, 됐어요. 그냥 넘어가요. <laughs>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노래 한 곡 들려드릴 건데 오늘은 저희 자작곡이 아니라 저희 이제 카피곡이라고 하죠.
우리가 일주일에 두 번을 이제 내보낼 건데, 한 번은 우리 자작곡, 한 번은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이제 좀 감미로운,
네. 네. 사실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이 맞나요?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거?
한필수가 좋아할 만한, 예, 곡들로다가 엄선을 해서.
<laughs> 제가 항상 이거 부를래요 하면은 이게 돼요.
음,
어쩔 수 없어요. 보컬이 까려면 까야 돼요.
네, 그래서 오늘 이 곡에 대해서 내가 궁금한 건 우리 리더 형님께서는 이 노래 알고 있었죠?
그쵸.
알고 있었죠.
원래 너무 잘 알고 있었죠?
그냥 그래도 뭐 한때, 예, 아, 저 한참 그 헤비메탈 음악 막
네. 네.
음,
징징징 들을 때 뭐 이런 똥 같은 노래가 있어?
네.
<laughs> 아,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어렸을 때
위험해. 아, 어렸을 때.
어릴 때,
치기 어린 시절에.
한참 여기 뭐 사슬 칭칭 감고 머리 여기까지 오는 그 시절에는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아, 아, 그럴 수 있어.
락이 아니면 음악이 아니다.
그럼요. 근데 아니 뭐 이런 포크를 증오했었거든 그때는.
어, 아, 증오까지였어요?
증오했어요 저는.
어, 그래요?
아, 근데 조금 포크를 증오하게 생기긴 했어.
야, 헤비메탈 거야?
<laughs> 그렇지.
포크 증오성 얼굴이잖아요.
지금은요?
아, 지금은 울어.
<laughs> 감동 먹어.
<laughs> 노래 들으면 울어요. 제 혼자 막 소주 한 잔 딱 채우고 나서 요 노래 들으면서 눈물이 줄줄 나.
그렇게 바뀌더라.
그래서 워낙 잘 알고 있는 노래였고, 리나 씨 이 노래 알고 있었나요?
그죠.
아니요?
<laughs> 몰랐어. 한 번도 들어본 적 없어요?
네, 저는 저도 헤비메탈을 들었어요. <laughs> 저도 헤비메탈과였어요. 사실은.
사실 저 나이에 헤비메탈과 별로 이렇게 참 많이 흔치 않아요.
아, 그러니까요.
네, 저 고스족이었고요.
저는 이제 포크 광이었거든요. 저는
그쵸.
아,
포크만. 저도 제 나이 때 포크 좋아하기 쉽지 않았어요, 사실.
맞아,
아, 그럴 수 있지.
예.
맞아.
그래, 바로 오늘의 노래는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릴 노래는 동물원입니다.
맞아, 맞아.
동물원. 동물원의 별빛 가득한 밤에.
동물원, 참 그 얘기하니까, 지금 휘수 씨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동물원 더불어서 우리 김광석.
아, 그렇죠.
그 당시,
음,
예.
그 시절에,
네.
내 사랑 내 곁에 김현식.
그렇죠. 와.
요런, 소위 말하는 좀 그 당시에 동아기획이라는 기획사가 있었어요.
동화기에.
예, 신촌 블루스,
오. 아,
음, 음.
예,
엄인호 아저씨.
그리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어우.
아,
그리고 김현식,
네.
그런 어떤 그 당시에 고의 그런 좀 약간 우리가 들었을 때 좀 있어 보이는 음악, 요거 하시던 분들이 다 그 기획사였어요.
유재하?
아,
유재하는 아니, 유재하가 거기서 나왔나 모르겠네요.
하여튼 그 시절의 분이죠.
예.
예.
유재하는 저기 조용필과 위대한 탄생의 건반 주자였죠.
아, 그 음악 박사야.
예. 건반 주자였는데,
알고 있었니, 너도?
아니요.
나 전혀 몰랐어. 계속해봐요.
본인의 이제 노래를 만들었는데 이제 그거를 주위 가수들한테 이제 주기 시작했는데 히트를 안 치는 거야.
네. 아, 지금 누구 얘기하고 있는 거죠?
히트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재하.
유재하 아저씨 얘기. 예.
그래가지고 이제 본인이 그냥 본인 노래를 다 긁어 모아서 낸 게 가리워진 길,
명반, 명반.
음,
사랑하기 때문에, 이런 노래가 있는 불후의 그 유재하의 얼굴 하나 딱 나와 있는 그 앨범
예. 알죠.
어, 알아요, 알아요.
있죠? 네, 그게 이제 히트를 쳤는데 안타깝게도 고인이 되신 거죠.
음,
자, 우리 음악 방송 같다.
그러게.
네.
그죠.
네.
이런 얘기 하니까.
이 노래도 제가 선택했는데 이 노래를 왜 선택했냐면 사실 저는 동물원의 별이 빛나는? 별빛 가득한 밤에를 몰랐어요, 이 노래를. 근데 어느 날 우리 리더 박계훈 씨와 술을 진탕 먹고, 저 말고 이분이요. 이분을 거의 머리끄댕이를 잡고 택시에 태워서, 예.
보통 그랬죠. 예, 맨날 모습이. 예.
딱 머리끄댕이 잡고 막 태우고 나서 나도 타고 헥헥거리면서 이제 집에 가.
얼마나 힘들겠어요. 힘들었겠어.
뭐 힘들었다고 얘기할게요. <laughs> 그때 이제 인생의 공수고 공수래를 느끼며 삶이 허무했던 그런 어두운 밤에 딱 이 노래가 유리상자의 이세준 씨가 부른 이 노래가 흘러나오는데, 예, 너무 행복한 거예요.
택시에서? 어,
나 너무 좋아서 막 듣고 있는데 막 옆에서 참 그랬던 시절이 있죠. 벌써 7, 8년 됐네요.
아, 오래됐네요.
지금 그런 모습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죠.
네. <laughs>
음,
그리운 옛 모습이에요.
네.
요새 좀 술을 안 드시는구나.
예.
10시 되면 집에 가야 되니까.
아, 그것도 있죠.
사실 너무 좋긴 해요.
<laughs> 10시 되면 집에 가야지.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일 없지.
그러니까요.
만날 사람 없지.
맞아요.
네.
좋은 건가?
<laughs>
좀 슬픈데.
혼자 술 마시는 것도 한계가 있지. <laughs>
맞아.
이 슬픈 마음을 안고 오늘 집에 가서 한번 다시 들어봐. 넌 아마 소주를 마시게 될 거야.
알겠어요. 혼자서?
네. 아, 이 노래 처음 들어봤는데 어땠어요?
사실은 원곡 듣지도 않았을 거예요.
안 들었을 거야.
<laughs> 한필수 버전만 들었을 거야.
아니, 나 그래서 처음에 이 노래를 몰라서 필수 오빠가 쓴 곡인 줄 알았어.
좀 내가 쓰는 스타일이랑도 비슷해요.
<laughs> 약간 스타일이 비슷해가지고
네.
<laughs> 아, 자작곡이구나.
나는 원곡을 몰라, 응.
아.
모르는 상태에서 들으니까 원래 있는 노래인지 모르고 아, 필수 오빠가 썼나 보다 <laughs> 이러고 약간 비슷하니까.
네.
근데 알고 보니까 원곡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노래 어땠냐고.
좋았어요.
아, 길게 하라고!
좋았어요, 걸.
네, 여러분들께 그래서 오늘 이 노래를 들려드릴 건데, 여러분들도 이 노래 들으시면서 항상 새벽의 매력이 있어요. 우리 예술가들은 새벽에 자요, <laughs> 항상.
네.
그렇죠?
새벽에 잘 안 자죠, 진짜. 새벽
아니,
네.
늦게.
사실은 우리가 제일 일찍 자죠. 예.
그렇죠. 우리 새벽에 자니까.
예. 우리가 제일 일찍 자잖아요.
아, 그렇게 접근할 수도 있구나.
네.
그럼요.
괜찮다.
막 조용하다가 오토바이나 어떤 배달하는 무언 차 소리 들릴 때 그걸 듣고 자요, 저희는.
맞아, 맞아.
쓰레기차.
어렴풋이 들릴 때, 맞아, 쓰레기차.
여러분들이 점심이라고 얘기하는 그것은 저희에게 점심이 아니에요.
근데 요즘 별이 빛나는 서울이 없잖아요. 그죠?
잘 안 보이죠?
아, 또 그렇게 또 따지고 들면은 그냥 들읍시다.
그죠, 그죠. 그냥 망원경으로 봐야지 뭐.
<laughs> 서울의 별은 안 떠.
조금만, 조금만 내려가도 잘 보이던데.
왜 저희 264 문학관 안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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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별이 쏟아진다는 게, 그죠?
놀랬어요. 응.
처음 봤죠, 그런 모습, 사실.
아, 한국에서 잘 보기 쉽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깜짝 놀랐죠.
저는 좀, 아니, 여기 촌사람이라서 나는 어렸을 때는 종종 봤어요.
별이 너무 잘 보여갖고.
종중 본기는 맨날 봤지, 뭘.
<laughs> 많이 봤어요. <laughs> 이게 별이 안 보이는 가장 큰 이유는 여기 지상이 밝기 때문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렇죠.
여기 밝기 때문인데 내가 살아온 곳은 삼면이 논으로 둘러싸여 있는, 여기는 삼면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그쵸.
아,
원주, 논산, 익산이었기 때문에 주위에 건물이 없기 때문에 별은 항상 쏟아져.
그렇죠.
그리고 제가 이제 신안섬을 갔었어요. 옛날에
신안 앞바다, 신안 섬,
신안, 예, 아예 섬 들어갔어. 노예가 있었던 거기로, 예, 염전요.
염전.
그때 제가 아예 배를 타고 들어가서 일을 한 적이 있는데,
아,
염전이요?
노예로 있었어요?
아니요. <laughs> 염전 말고.
<laughs> 노예로 있었어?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연극 강사를 하기 갔었어요.
깜짝 놀랐어.
연극 강사를 하려고 갔다가, 오, 거기서는 별이 쏟아지는 정도가 아니라 둥그레 하늘이 내
아,
아, 진짜?
옆에 있어, 내 옆에. 예.
그냥 별이 하늘을 그냥 덮고 있죠.
아, 보고 싶다.
그죠, 그죠.
별똥별이 5초마다 한 번씩 생겨.
아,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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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렇다니까.
맞아. 거기 그렇죠, 뭐.
와.
예.
가수가 동물원이잖아요.
아, 그래, 가수 얘기 좀 하죠.
예.
아, 네.
동물원 가본 적 있어요?
저는 있죠.
있죠.
아, 없는 사람이 있나?
안 가보셨어요?
아, 나랑 둘이 갔었어 한번.
둘이?
우리 둘이 갔었어.
왜 니하고 동물원을 갔어?
우리 한번 그때 거기 대공원 쪽에서 약속이 있었어요. 우리랑 딴 사람들이랑 만나기로 약속이 돼 있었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니.
미팅이었나? 2대2 미팅? <laughs> 군자에 있는 그 육영재단 어린이대공원.
그래, 내가 어린이대공원을 아까부터 한 3번 얘기했어 지금. 리나 씨는 동물원 좀 가보셨나요?
가봤죠. 어릴 때는 많이 가봤죠.
최근에는?
주로 어디 갔나요?
주로 제가 중학교 때 중학교 학교가 그 군자 근처에 있었거든요.
<laughs> 우리 갔던 데네.
근데 거기가 어린이대공원이 있어.
지금 계속 그 얘기하고 있었어요.
아, 그 얘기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요. 거기가 거긴 것 같아요.
음.
<laughs> 거기를 저도 되게 많이 동네에 이제 뭐 학교 근처에 있으니까 학교 끝나면 친구들이랑 담 넘어서 들어가고.
그러니까 그 동네에 있는 걸 갔던 거죠? 동네에 있는 데.
왜 이렇게 그때 담을 많이 넘었나 몰라. 담을 그렇게 넘었어요. 학교 담도 넘고 동물원 담도 넘고.
그 저기 돌아가면 될 거를 그냥 앞에 담이 있으면 열받았던 거지 뭐. 에이, 그리고 넘고 그냥.
그때는 무료였어요 또.
아, 지금도 무료야.
무료인데 담을 왜 넘어?
아, 지금도 무료예요?
지금도 무료예요.
아, 그때 무료로 기억을 하는데 어차피 절로 돌아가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어차피 요 정도 우리가 넘을 수 있으니까 <laughs> 넘어서 들어가자.
그치.
아니, 올라가는 힘 쓸 거면 이렇게 돌아가겠다.
그때는 어렸잖아요.
아, 힘이 넘칠 때였어요.
힘이 넘치는.
그렇지.
뭐든 다 씹어먹는.
아, 진짜? <laughs> 동물원이란 가수 다 아실 거예요 아마. 들어는 봤을 거예요.
들어봤죠.
예, 아무리 락 스피릿이 충만했어도 들어는 봤죠.
들어는 봤죠. 유명하니까.
예, 혹시 좋아하는 노래 뭐 이 노래 말고도, 이 노래는 사실 그렇게 유명한 노래는 아니거든요.
널 사랑하겠어.
아, 그 노래 알아요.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언제까지나 널 사랑하겠어.
그렇죠. 그 노래. 희대의 명곡이죠.
유명한 노래.
예, 그리고 거리엔 가로등불이.
예. 가로등불이.
그렇죠. 우리 보는 연령층이 좀 정해져 있다.
음.
다음번에 내가 아이유 노래나
아, 베이스 힘든데.
방탄소년단 노래나.
아유, 베이스 힘든데.
<laughs> 알았어. 다음에 그러면 저희 세시봉 노래로.
<laughs> 세시.
<laughs> 그건 베이스 없는데.
있어요?
<laughs> 아, 있어요?
예. 세시봉 노래 유명한 거 뭐 있죠?
그때는 다 번안곡 할 때.
번안곡.
세시봉 시절 제가 좋아하는 노래 웨딩 케이크. 아나요?
아.
몰라요.
밤도 깊어 고요한데 갈래사는 소리.
아, 알아요. 들으니까 알겠다.
네.
그때는 웨딩 케이크를 많이 했나 보다, 그지?
근데 웨딩 케이크 제가 알기로 외국 곡이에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가사만 바꿨어.
아, 한국어로.
그쵸, 이제 번안곡 많으니까.
네. 네. 그래서 제목은 웨딩 케이크인데 가사는 엄청 슬퍼.
아.
이 웨딩 케이크 내 게 아니야.
딴 사람이 먹었구나.
웨딩 케이크를 먹진 않고 그냥 감상하지.
아, 감상하는 건 거야?
먹나? 아, 웨딩 케이크 먹니?
누가 먹어 그거? 자르는 거? 갑자기 궁금하네.
그러게. 자르고 누가 먹나? 싸가나 집에?
뭐 그거 먹나?
결혼할 때 어땠어요? 싸갔어요?
아, 나 웨딩 케이크를 안 했어요. 비싸가지고.
그때 안 했나?
왜 안 했어 나는?
아,
돈 드는 건 안 했어.
웨딩 케이크 뭐 되게 비싸요?
아, 뭐 되게 되게 비싸잖아.
크지 않아요? 되게 크잖아요.
아, 그 큰 거야?
단도 막 3단 막 이렇게 돼가지고
이거 이만한 거를.
아, 그래. 가끔씩 사진에서 봤다. 결혼식 사진 보면은
아이, 뭔 소리야.
막 이런 거.
우리 친형 결혼할 때 같이 축가 불렀는데 그때 했어.
또 있었다? 어.
그때.
케이크.
그때 우리 오브리 뛰고 있었다고.
그러면, 어.
응.
그러면은 그 하객들한테 케이크 좀 나눠주지, 왜? 안 나눠줬지? 못 먹어본 것 같다, 나도, 그치? 결혼식 가가지고.
결혼식 가서 케이크 나눠주는 건 본 적이 없는데?
음.
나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결혼식 가서.
이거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웨딩 케이크는 내가 산
네.
어디로 어디로 사라지는 것인가?
웨딩, 아니, 내가 샀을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신랑 신부한테 돈을 받았을 거 아니야?
집에 싸가는 건가?
그렇지.
그 웨딩 케이크는 어디 가요?
그대로 반납인가?
그리고 이제, 아니, 예식장 직원들이 먹는 거지, 뭐.
뭐? 야, 그걸 반납하는 것도 웃기지 않아? 잘린 거를? <laughs>
어차피 먹어야 되네.
직원들이 막 나눠 먹고 이러나?
그거 그냥 모양인가?
데코레이션 같은.
데코레이션인가? 그거, 아니, 못 먹는 그냥 모형인가?
그래도 빵은 빵이잖아요. 먹을 수 있는 거잖아.
모형?
모형을 자를 수가 있나?
그럴 수 있지.
뭐 돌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어차피 안 먹을 거.
웨딩 케이크는 과연 어떻게 되는 걸까요?
네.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하여튼간, 뭐, 웨딩 케이크 그렇게 동물원의 <laughs>
네,
아, 그
음,
그래서
삼천포로 빠졌었구나.
삼천포입니다.
저한테 동물원은 우리 아버지가 생각나고 차에서 계속 들렸거든.
음. 아, 아버님이 차에서 많이 들으셨어요?
예, 많이 들으셨어요.
아,
음,
그것 때문에 제가 포크송을 좋아하게 되고 널 사랑하겠어 이거는 이제 기타 입문할 때 보통 배워요.
음, 음.
쉬워요.
아, 음,
G키라서 되게 쉬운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기타를 잡고 어렸을 때 부를 수 있는 노래 중에 하나였다.
아, 널 사랑하겠어죠, 제목이?
네. 네, 널 사랑하겠어. 아마 90년도인가에 나온 걸 거야, 아마.
맞아요. 하여튼 그때는 소소함이 있었어요, 그죠?
아, 저
음악들이
음,
낭만도 있고 뭐 지금이 없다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 시대에 또 감성만이 뭐
낭만도 있고. 그죠?
그렇죠,
지금은 또 지금
가지고 있죠.
그렇죠.
시대 나름대로 또 음악들이
네.
음,
세련되고 또 좀 뭐랄까 멋있어요.
네.
근데 이제 그때는 또 그때의 감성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 그게 좋았죠.
그래서 참 여러분들이 이 노래 들으시고 제 목소리나 우리 이제 연주가 괜찮으시다면은 같이 지금 우리가 느끼고 있는 요 감성들 아까 말씀드렸던 새벽 감성 이런 걸 같이 좀 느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오늘 듣고 아, 노래 좋다. 그러면 유튜브에서 한번 다시 찾아 들으시면서 사모님과 아니면은 우리 이거 보시는 주부님들은 아저씨랑 이렇게 소주하고 작은 케이크 하나 놓고서는 이렇게 좀 이렇게 케이크 안주 삼아서 둘이서 예, 옛날 얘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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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리고 옛날 얘기 안주 삼아서.
음, 음.
안주 삼아서 그런 또 즐거운 시간 한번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자, 그러면은 여러분께 동물원의 별이 가득한 밤에 들려드리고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들려드릴게요.
별빛 찬란한 밤이면 나 홀로 뜰 앞에 서서 조그만 나의 꿈 하나 가슴 속에 새겨본다오. 쓸쓸한 나뭇가지 위로 따스한 달빛 한 줄기 흐르고 작은 별빛 하나 불러와 외로운 내 맘 달래본다. 어릴 적 보고 봤던 그런 세상을 잃어버린 나의 세상을 이 밤 다시 볼 수 있다면, 이 밤 다시 찾을 수 있다면 이내 작은 노래를 부르리. 내 소중한 꿈 하나 그리리. 이내 작은 노래를 부르리. 별빛 가득한 이 밤에. 어릴 적 보고 봤던 그런 세상을 잃어버린 나의 세상을 이 밤 다시 볼 수 있다면, 이 밤 다시 찾을 수 있다면 이내 작은 노래를 부르리. 내 소중한 꿈 하나 그리리. 이내 작은 노래를 부르리. 별빛 가득한 이 밤에.
별빛 가득한 이 밤에.